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아이고, 좀 따뜻해졌냐? 조금 따뜻해졌어. 아, 추워요. 덮고 덮어 덮어. 그래서 뭐를 말하냐, 이도관지, 도로서 관찰한다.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이도관지 다음에 뭐냐, 또 다시 이제 물의 관점에서 사물들을 보면, 사물의 관점에서 본다는 거죠. 자기는 귀하고 상대방은 차라다. 이거 안 되지. <laughs> 분별심이 이미 살아있죠. 라고 할 수 있다. 그리하여 경허는 동학사에서 조리는 새야 옳다. 남들 보기에 조리가 구멍이 뚫려 있지 않은 거를 조리라고 할 수 없잖아요. 뭔 놈의 저기가 나무에 이렇게 구멍이 송송 뚫려 있나? 이건 잘못된 거야. 이렇게 말하지만 조리의 관점에서 보면 조리는 반드시 새야 돼요. 이게 구멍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게 쌀을 이를 때 거기 돌이 빠져나가고 쌀만 위로 올라오잖아요. 가벼운 것만 이런데 요즘 사람들은 조리가 뭔지 잘 몰라. 근데 우리는 조리로 전부 다 이 밥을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리가 구멍이 뚫려 있어야 한다. 안 뚫려 있으면은 이 조리질을 못 해요. 그러므로 도의 관점에서 사물들을 보면 만물을 평등하게 볼 수 있더라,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도의 관점에서 봐야 돼. 사람의 관점에서 봐도 안 되고 물건의 관점에서 봐도 안 되고 도의 관점에서 봐라, 이런 얘기지. 그래서 인간은 도와 하나가 됨으로써 자연에 따라서 잘 살아간다. 자연, 스스로 자, 그러할 연. 알아서 해, 이 얘기죠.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이다. 두 번 했어? 두 번 썼나 보다. 또. 잘라대야지. 자, 그 다음에 이러한 장자의 사상은 경허의 철학에도 많은 영향을 끼쳐. 경허는 선승이면서도 장자의 사상을 수용해. <laughs> 수용도 많이도 수용했죠. 자신의 정신적 개발을 형성하는데 장자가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었던 것이었더라. 이러한 장자 사상은 위진현학의 사상적 기반이 되었으며 이 남북조 시대에 성행한 반야학이랬죠. 반야학, 그죠? 그러니까 반야학이 당나라 때 들어오면서 엄청 성행하게 되죠.
아니 저건 말이 안 되는데 숫자가 왜 저런 숫자를 써? 말이 돼? 말이 안 돼도 그냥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말이 돼도 안 돼. 위진현학은 코코코코 어학사전. 이것도 진나라인데, 그러니까 위나라와 진나라 때에 성행했다 이런 얘기고, 위나라와 진나라 때 성행한 현학이더라 라고 해서 위진현학이라고 하고, 그 뒤에 와서 남북조 시대 때는 반야학인데 당나라 때 융성한 선종의 영향이죠. 선종이 반야 있잖아요. 반야심경. 우리가 그래서 또 선종의 영향을 받아서 또 그 반야학이 생겨요. 걔네가 학문적 연구를 말하는 거죠. 현종은 그에게 남화진인이라는 호를 추증하는데 누구한테? 장자에게. 그러니까 현종 때에 있었던 그 장자죠. 장자가 활동했던 시기가. 장자는 남화진경, 남화진인이라고도 했고 남화진경이라는 이름으로 널리 읽히겠다 이런 얘기죠. 장자가. 지금 남화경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어요. 남화경 누가 요 상여를 가던 사람들이 경허선사한테 술 한잔 얻어먹으러 가니까 있었던 일이죠. 송나라 명나라 때 이 학은 이치학이죠. 유학을 위주로 하면서도 내면적으로는 장자 철학을 수용하였더라 이런 얘기고, 장자의 도전적 조탈 사상은 자연주의 경향이 있는 문학예술에도 영향을 많이 주었고 어마어마했죠. 뭐 도가사상으로 비롯해서 나온 수많은 문학 작품들이 많이 있잖아요. 장자의 조선에서는 조선 전기에 이단으로 배척받게 됐어요. 처음에는 조선 전기에 이단으로 배척했는데 그 후에 받아들여준 산림의 선비들과 문양들이 그 문장을 애독하였어. 워낙 그 장자의 문장이 수려하고 굉장히 그 장자의 문장이 뛰어났기 때문에 문인들이 받아들이죠. 대선승 경허는 특히나 구한말 어지러운 조선왕조의 세기말적 혼란의 역동기니까 얼마나 그 장자를 좋아했겠습니까? 동학농민혁명을 겪으면서도 장자의 철학을 기반을 두어 언제나 세상을 버리고 피세할 수 있었고 붕새가 되어 날아갈 수 있었고, 그래서 아까 궁발이라고 했잖아요. 궁발. 말대로 궁발로 가셨어. 삼수갑산. 붕새처럼 날고 활활 날아가고 싶은 위인이었다. 예. 그래서 그 누구야?
방아람. 응? 이봐 중원이, 하남중원이죠. 하남중원이에요. 이봐 중원이 우리 갈까 했는데 안 가. 제299장 쌀을 몰래 퍼다 술을 사오너라. 이거 어디요? 이 경허선사가 시키잖아요. 도둑질. 어디? 개심사. 개심사에서 그 어린 사미한테 가서 쌀 퍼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개심사 주지가 그때 당시로 누구였냐면은 경허선사랑 같이 그 했던 원규사미, 즉 경허선사를 대도로 성취하게 만든 그 원규사미 뒷바라지한. 예. 원규사미가 나중에는 동은 스님으로 변해가지고 해인사 주지도 한번 하시고 또 이 <clears throat> 개심사 주지를 오시 하시는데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욕심이 많아가지고 이 돈을 많이 모았답니다. 뭐 어쨌든 그런 <laughs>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나 가나 말거나 경허선사 대도를 성취하게 도운 사람은 원규사미 이처사, 그 다음에 항명도일. 네. 경허는 삼수갑산으로 떠나기 전에 개심사에 들렸어요. 그것은 주지로 있는 동헌을 만나서 작별 인사를 하는 거죠. 동헌 스님하고 많이 친해요. 왜냐면 동헌 스님이 경허선사를 석 달 열을 뒷바라지를 했고, 스님 소가 되어도 고삐 뚫을 구멍이 없다는 게 무슨 뜻이죠? 라고 하는 의무비 공처에 화두를 던지신 분이 이 동헌이라, 뭐 경허선사로서도 지중한 인연이고 또 동헌 스님으로서도 영광이죠. 뭐. 예, 그렇게 돼서 그 뗄래야 뗄 수 없는 인연이 이 동헌 스님이에요. 개심사. 여러분 개심사 가보셨어요? 개심사도 버킷리스트로 드세요. 개심사처럼 또 아름다운 절이 또 몇 안 되고, 그 왜 다리 건너 나무다리. 멋있죠? 동헌은 그동안 해인사 주지로 있다가 해인사 주지를 동헌이만 한 게 항명 도일이도 해요. 경허선사 따라서 전부 다 해인사 주지로 있다가 자신의 스승 항명 도일이 해인사 주지로 오면서 다시 또 개심사로 내려가서 개심사를 지키게 된 거죠. 항명 도일은 지난번 해인사에서 만나 경허는 그의 제자 변서로에게, 이게 그 1903년 참선곡을 써주도록 했어. 응? 경허선사가 써줬죠. 왜냐하면 항명 도일의 제자가 변서로의 14세, 13세 경석동자고 얘는 14세 변서로야. 13세는 경석동자에게 지난번 써줬죠. 14세는 얘 변서로한테 써준 거예요. 참선곡. 14세한테 너무 어려운 걸 써줬어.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게 최유행이죠. 경허선사에 대해서 잘 깊이 공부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도 참선곡을 한번 읽으면 숙연해지기 때문에, 그죠? 경허는 한때 서산 개심사에 조실로 계실 때가 있었다. 경허는 지난날을 돌아보면서 잠시 회상에 잠겼어. 당시 개심사 주지로 있으면서 오랫동안 있으면서 많은 재산을 모은 동은 재산을 막 착복하고 많이 모았다며 욕심쟁이래요. 동헌 스님이 있었으니 그러니까 못 깨달았겠지. 동헌 스님은 경허와 많은 인연이 있는 지중한 스님으로 어느 날 상경하던 경허가 김제 근처에서 콜레라를 만나고 산더미 같은 시체 속에서 간신히 살아남아가지고 동학사에 돌아와서 강원을 다 파해서 나가라 그러고 문 걸어 잠갔죠. 그 강원을 걸어 잠갔는데 조실방에서도 방문을 걸어 잠그고 수행에 들어선 적이 있었는데 그때에 그 100일 동안 뒷바라지를 한 게 이 동헌이에요.
그때는 원규삼이죠. 이름이 원규삼이. 그때 시중을 들었던 그 원규삼이가 바로 지금의 동헌스님으로 경허는 원규삼이가 묻는 우무비 공처의 소식을 듣고 활연대오하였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인연이 많은 분이에요. 아, 뭐냐. 또 두 개 써. 속상하네. 자꾸 뭐냐 하고 의심스럽게 반문하였다. 스님은 한 칸 빼먹었나 보다. 그죠? 가서 쌀을 퍼오너라. 이제 그 얘기예요. 그 어린 사미한테 가서 그 다락방에 가서 쌀 좀 퍼와. 그럼 사다가 막걸리 좀 사와 라고 하니까 얘가 아니 스님 그 훔치면은 안 되잖아요. 그 스님께 말씀드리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주지 스님께 말씀은 드리고 이거 하나 빼먹었고 다른 걸 두 번 넣었어요. 이게 지금 의심스럽게 반문하였다. 두 번 넣었지? 당시가 두 번 있으니까. 에이씨. 자, 스님은 의연히 먼저 하신 말대로 명령을 대표가 쌀 퍼오라고 가서 막걸리 좀 사갖고 와. 그 시자의 대답인즉 스님 남의 물건을 몰래 오자면 정직하지 못한 짓인데 어찌 그런 짓을 스님께서 저에게 아이 정직하지 못한 거는 정직하지 못한 것대로 옳다니까 라고 했다. 스님은 이놈아 이놈아 <laughs> 너무 정직하기만 한 것도 못 써. 때로는 거짓말도 섞어야지. 하얀 거짓말. 하얀 거짓말이 뭔지 알죠? 죄 안 짓는 거짓말. 정직한 채 청정한 채 하는 것은 모두 자신을 속이고 남을 속이는 무서운 도구가 되는 거야. 알겠어? 알겠느냐? 하시고 주지방에 둔 쌀을 몰래 훔쳐올 것을 연거푸 명령하였어요. 야, 우리 경스님 최고다. 대박이네. 정직한 채 하는 거라니까. 이것도 두 개 또 두 번 했어? 나 안 해. 아, 이거 바꿨구나. 순서가 잘못된 것 같아요. 어쨌든 이건 잘못된 거야. 에휴, 정신이 없으니. 그랬더니 누가? 주지스님, 동헌스님이 왜 스님이 이거 퍼오라고 하더냐? 예, 큰 스님이 자꾸 시켜요. 저는 아닌데요. 걸렸어. 딱 걸렸어. 그래서 이제 동헌스님은 쌀을 많이 퍼주세요. 경허선사는 한 대만 퍼오라 그랬거든요.
한 대만 퍼다가 막걸리 한 잔 주전자 사와라 했는데 스님한테 걸렸어. 짐짓 쌀을 외상으로 더 많이 줬어. 예상 외로 더 많이 퍼주시면서 시봉에게 투덜거려요. 에이, 그냥 투덜거리는 건 애교겠지. 아니, 조실 스님의 농세는, 농세가 뭐예요? 희롱알롱 세상, 세상을 희롱하고 산다 이런 말이에요. 아무렇게나 산다. 는 이제 이런 짓까지 서슴지 않고 하다니 참 알 수 없는 일이구나. 어찌되었던 노스님께 갖다 올려라 하면서 동호는 경허의 마음을 다 알지만 개면적인 듯 슬쩍 지자 앞에서도 스레를 떠는 거죠. 다 알지요. 스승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를 왜 모르겠습니까? 어린 시절 동학사에서 어린 시절까지 다 살았는데. 시봉은 묵직한 쌀자루를 지고 와서 쌀 자루까지 왔구만. 아니, 한 대빵만 가져랬지. 한 대빵 퍼다가 막걸리 한 잔 사오랬더니 왜 쌀자루까지 가져와. 시봉은 묵직한 쌀자루를 지고 와서 경허 스님께 바쳤어. 그러자 이번엔 또 경허선사가 뭐라고 하실까요? <laughs> 그 쌀 가지고 가서 동네들에 가서 막걸리 사와라 하는 다른 분부를 내렸다. 시봉은 할 수 없이 쌀자루를 어깨에 메고 가서 술을 사오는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해야 한 잔 술을 거하게 걸친, 그리고 나머지 쌀은 주고 와 이렇게 했죠. 나머지 쌀은 거다 주고 와. 걸친 경허는 기분이 좋아져서 시 한 수를 또 읊어. 이게 술 한 잔 들어가야 또 시를 읊으시니까. 에휴, 뺀입에 맨정신에는 안 해요. 작취, 이게 그거예요. 이 작취가 뭐죠? 작정하고 취했다 이런 얘기야. 이놈들아, 니들이 경허를 알아? 내가 술을 아무나 마시고 막 파괴를 하고 그랬다고 오냐? 파괴했다 이놈들아. 근데 이 경허사가 딱 이 맺고 끊음이 분명하셔가지고 작취라고 쓰시잖아요. 오냐? 내가 작정하고 취했다. 술 사오라고 했잖아. 자, 이거 기가 막힌 거죠. 잘 보시고, 이 시도 굉장히 유명한 시긴 한데 사람들이 깊은 뜻을 잘 알고 여기에 또 중도가 들어있다는 걸 알고, 예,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불려중생 오불식, 여기가 제일 중요하죠. 불려중생 오불식. 부처와 더불어 중생. 부처와 중생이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달라요? 나는 이래 나오자. 나 알지 못해. 여기 나는 몰라. 부처나 중생을 이거 나 몰라. 그런 거. 이게 무슨 말이죠? 여기는 부처와 중생이 같다 다르는 중도를 설명한 거라기보다는 내가 말이지 부처님의 법을 받들어서 말이죠. 내가 중생을 제도하려고 했는데 개뿔 폭망했어. 약간의 분함이 섞여 있는 거죠. 비아냥이죠. 비아냥. 나도 얼마나 많이 비아냥들. 아이고 부처님 나 몰라요.
나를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는 뭘 하라고 하는 건지. 그까짓 그 시기 집이나 하나 못 나가게 해줘요? 왜 나를 경매로 끌어붙여? 왜 나를 경매에다 갖다 집어넣느냐고. 불려중생, 부처나 더불어 중생, 부처도 그렇고 중생도 그렇고 나는 몰라. 그래놓고 벌써 연내의작 취광승이로구나. 연내에 들어서, 요즘 들어서 이런 얘기예요. 요즘 들어서 내가 마땅의 당연히 작취가 됐어. 작 뭐가 됐어? 취광승으로 됐더라. 내가 취광승을 아주 <laughs> 하는구나. 일부러 했다 그런 얘기죠. 왜? 취광승 안 하고는 못 살 것 같으니까. 뭐냐? 작취광승이로구나. 연내의작 취광승 이렇게 해야죠. 끊어야지. 연내의작 취광승 이렇게. 에이, 취광승이라고 들으니까요 기분이 좋아져요. 나는 스님 그냥 취광승 하세요. 아까지 것들이 뭔 상관이야. 오냐? 광승. 광증을 내는 광승. 오냐? 좋다. 아이고 속 터져. 유시무사 한조망이요. 때로는 아무 일 없이 이란 말이야. 때로는 아무 일 없이 한가롭게 조망해. 조망은 뭐예요? 아래를 내려다보는 걸 우리가 조망한다. 때로는 내가 일 없이 한가롭게 아래를 떡 조망해 보니 뭐가 있더라. 최고야 이거. 원산 눈에 벽층층이로구나. 그렇죠. 원산 멀리 있는 산이 구름 밖에 있어. 구름 밖에. 구름 밖에 있으니까 잘 보여 안 보여? 구름이 썩 걷혔어. 구름 밖에 멀리 산이 있는데 어떻게 보이더라? 푸를 벽 층층이가 다 푸르푸르푸르 하더라 이런 얘기야. 뭐냐? 벽층층 최고지 뭐. 맑은 날. 구름 바뀌니까. 이러한 시를 하나 쓰시고, 불교는 본래 불이법으로 모든 것은 둘이 아닌 이치다. 불이법이란 중도 실상의 경지에서 바라보는 세상의 모든 차별성은 둘이 아니고 그 차별성이 둘이 아님을 보고 있는 절대 본래 면목의 경지가 바로 공적영지. 이 영지에서만 공적해, 비어있고 적적해, 적막해. 그런데 그게 신령한 장소더라. 그 공적영지라는 것을 그 자리에서 중도불이가 드러나는 거죠. 그 차별상의 세계와 둘이 아니더라. 따라서 성불은 부처를 좋아하고 중생을 싫어한다. 성불이라고 하는 게 중생은 좋아하고 부처는 좋아하고 중생을 싫어한다? 그럼 성불이 아니지 뭐. 예? 그것은 바로 중생의 분별심이고 불이법이 아니므로 성불의 길은 요원하기만 하더라. 차별심이 이렇게 많으면 분별심으로 하나님 마음으로는 결코 당처에 도달할 수 없다. 몇 번을 말해요. 그건 어디에서? 공적영지 자리에서 드러나. 그럼 공적영지가 뭐예요? 네가 가봐야 돼. 아무도 그거를 말해주지 않아요.
하지만 있어요. 있죠? 왜? 앞에 역대 선지식들이 다 했고 역대 조소가 했기 때문에 절대 거짓은 없다는 거죠. 어느 순간에 공정영지에 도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도교와는 하늘과 땅이요. 자, 그래서 경허는 깨닫고 보니 부처니 중생이냐는 것들이 모두 덧없는 말일 뿐이라고 알고, 저는 여기서는 이렇게 말했어요. 부처와 중생이 모른다는 게 분별심이 없다라고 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 내가 전봉준 장군 나타나고 난 뒤로 이 해석을 달리하고 있죠. 부처니 중생이 나 몰라. 그 얘기죠. 나 몰라. 어찌합니까? 오로지 부처님을 위해서 살아왔고 중생을 위해서 살아왔는데 다 떨거지가 돼가지고 위태위태한 지경에 이르러 있으니까 부처님 중생이 다 그런 거 몰라. 모두 덧없는 말일 뿐이 말고 모두가 본래 한 성품의 현년부처와 중생은 결코 둘이 아니면, 이건 내가 대학원 다닐 때 박사 논문에 쓴 거죠. 이미 부처님 중생이 그건 난 몰라. 그게 아니고 그 뒤에를 보면은 금방 알았어. 나는 근래에 술 취한 취광승이 됐다 그러잖아요. 그게 술 취해서 이게 토해내는 뭐, 그 술 취해서 취해는 뭐라 그러죠 그거를? 주사. 그냥 주사처럼. 아이 몰라. 부처님 중생이니까 그게 다 뭐란 말인가. 이러한 내 의미를 갖고 해야지 더 훨씬 시가 맛깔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경허선사가 중도불이니까 당연히 부처와 더불어 중생 다 모른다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뭐냐면 이 더블여자가 중요해요. 왜냐면 부처도 모르고 중생도 모르고 이렇게 되는 거라 더블여자 때문에 이제 알게 됐고, 뒤에서도 알게 됐고, 이것은 이제 2017년 박사학위는 이렇게 들어갔어요. 다 중도라고. 중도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이제 그 뒤부터는 해석을 제가 달리하고 있는데, 나는 답변으로 불이법을 여세, 그게 아니라고요. 드러내고 있는 것이다. 착취라는 제목으로 실려있는 이 시는 이거 부처님 중생이니 그런 차별 경계를 이미 떠난 경계는 나는 그런 거 모른다고 시치미를 떼고 있는 게 아니라 그게 아니고 내가 작정하고 취했다 이런 얘기요. 응, 나 몰라라. 나 몰라라지. 하다가 또 이제 여기에 이제 또 전봉준 알고 난 뒤로는 또 다시 내가 섞어서 쓰고 있어요. 박사 논문 쓰고 또 내 이야기 쓰고 박사 논문 쓰고 내 이야기 쓰고 이렇게 해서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경계를 이렇게 확실히 구분 지으면서 제가 하기 때문에 나름으로는 많이 힘들었죠. 힘들었는데 뭐 그 경허에 미치니까 지가 작정한 일로 일관하지만 그 속에는 역설이, 이 뒤에 거는 이제 그 박사 논문 이후의 얘기죠. 전봉준 나타나면서 그 속에는 역설이 도사리고 있더라 이런 얘기예요. 뭐 점이 이미 깨닫고 보니 근래인 술에 취한 채 경생의 경계에서 본다면 자신은 개를 범한 취광생이 땡중이 되었다. 이것도 작정한 거예요. 비록 그렇다고는 하나 선지식계는 때때로 일 없는 사람에서 한가락의 자연을 바라보니 멀리 사는, 그러니까 나는 지금도 전봉준 때문에 내 모든 걸 잃었지만 지금도 나는 선승이더라 라는 걸 보고 있고, 먼데 사는 구름 밖에서도 층층이 푸르름이 분명하게 눈에 들어오고 있더라. 왜? 구름 밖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 속세는 안개 낀 듯이 뿌예. 근데 멀리 바라보면 산은 구름 밖에 있어서 층층이 푸른 산이 다 보이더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경허의 경지는 과연 취광승이란 말인가? 아니란 말인가? 이 시 역시 자신을 한없이 나투고 자신에게 자문대답한 하지만 내면에 함축된 선리의 깊이는 이 시 역시 시와 위의 시와 마찬가지로 세상에서 자기의 의지를 드러낸 자긍시죠. 자긍시. 뭐예요? 나는 말이지 내가 세상 사람들이 나를 취광승이라고 하지만 이건 작정하고 한 취광승이야. 이런 얘기로 눈 푸른 납자가 파란 안목에 경허의 절대면목을 바로 버리기 때문이다. 때문이니 이자를 빼먹었네요. 때문이니. 경허 선사가 서산 개심사 조실로 출석할 때 일로서 이 일은 바야흐로 1885년. 이것도 이제 그 전봉준 장군이 나타나기 전에는 바로 1885년에 내려오시잖아요. 하산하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개심사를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야. 이게 뒤로 가죠. 뒤로. 1885년이 아니라 1895년. 95년. 자, 응? 이거 안 했어? 했지? 자, 경허선사는 1879년 동학사에서 대도를 성취하고 오후 보임을 위해서 이듬해 1880년 1월에, 그지? 1월에 천장암으로 오후 보임을 위해 건너왔어. 왜냐면은 어디로 갈까? 갈 곳을 정하지 못하고 빈둥거렸죠. 그런데 마침 그 신기하죠. 경허선사 형 태허가 그 천장암으로 발령을 받았다는 얘기를 들어요. 이거 경허를 위한 거야? 경허를 위한 거죠. 하늘이 천장암에서 하늘이 보호하는 거예요. 감출장자니까. 경허에게만 허락을 해주고 있죠. 그 후 천장암에서 5년을 보내고 1885년, 아까 말했잖아요. 1885년 6월에 자신이 있던 누더기와 주장자 그리고 탈바가지를 모두 태우고 천장암을 내려와 저자로 5월이에요. 5월. 오도가를 엎은 게 6월이고 6월 연암산 하루길에 이거 할 때는 오도가고 이거는 5월이야. 탈바가지를 데리고 몽땅 태우고, 여기 탈바가지를 왜 태웠다 그랬죠? 이거 다 경허선사가 거기 때문에 피부병이 이미 앓고 있어가지고 혹시 자기가 소지하고 있던 그런 것들이 피부병이 올릴까봐 전부 다 누더기도 다 태우고 주장자도 다 태워, 탈바가지 다 태우고 그리고 천장을 내려와요. 대단하신 분이죠. 왜냐면 혹시라도 누가 옮을까봐 아무도 몰랐어요. 근데 본인이 철저하게 숨기고 있어가지고 저자로 하산하였으니 이후 경허선사는 호서지방의 여러 사찰을 돌면서 20년간 중생들을 제도하고 제자들을 길러내면서 나귀의 세월을 보내고 있었더라. 이런 얘기. 나귀의 세월이 뭐죠? 없는 해죠. 나귀의 세월이. 20년 동안. 왜? 이 전봉준 때문에 폭탄을 맞아가지고 핵폭탄을 맞아서 그 당시 개심사 주지로 오랫동안 있으면서도 많은 재산을 모은 동훈 주지가 바로 그거고 1895년 동학농민이 끝나고 실패로 된 후 이후에죠. 이 동훈 주지가 바로 경허가 동학사에서 목숨을 걸고 용맹정진을 지르던 시봉을 듣는 원규삼이야. 이처사의 아들이죠. 이동훈이야. 그는 그 옛날 동학사에서 그의 스승 항명도일과 겨우에 붙인 이처사가 전한 우무비 공처의 소식을 경허에게 전해 오늘의 한국 선불교 운명을 바꿔놓았던 그 3인방 중에 하나죠. 지대한 공로자예요. 이제 어엿한 개심사 해인사 주지만 했나? 해인사 주지도 했다니까. 경허선사를 다시 모셨더라 이런 얘기고. 여기 써있잖아요. 경허는 이 개심사도 이제 오늘 마지막 인사를 하러 왔죠. 하러 왔지만 세상을 아무도 몰랐더라. 호서 일대를 돌면서 선을 지도하던 경허는 어느 날 개심사에 발이 닿아서 동원의 초청으로 조시를 하게 됐어. 조시를 했어요. 말하자면 개심사에도 선방을 열은 거죠. 그래서 조시를 했죠. 특히 경허사는 이곳 개심사를 매우 좋아했어요. 자주 드나들었고 동원은 그 이후에도 경허선사와 긴 시간을 함께하며 좋은 인연을 이어가게 되는데 훗날 동원은 해인사에서도 경허와 다시 만나는 인연을 갖게 되는 거죠. 그 당시 경허가 호서에서 거주하던 시기이므로 이 사건은 경허선사 호서 시절의 해인사 이전이다 이런 얘기. 해인사 이전. 그러니까 그 동학농민 일어나고 이 술이 이제 하니까 1898년 사이에서 일어난 일이죠. 왜냐하면 1898년에는 이제 그 떠나오잖아요. 그 저기를 호서를. 그러니까 1895년에서 1898년 사이에 일어난 일. 여기서 경허의 이놈아 너무 정직하기만 한 것도 못 쓰는 것이니라. 정직해서 어디다 써먹을래. <laughs> 정직한 채 정장하지 않은 것은 다 자기를 속이고 남을 속이는 무서운 도구가 되어지느니라. 알겠느냐? 경허의 사자후가 일품이죠. 중도불이의 극치를 하고 있어요. 쌀을 훔치러 온 경환, 아 경환이다, 경환이. 근데 이 경환이가 그때 관섭동자가 또 나오거든요. 관섭이가 독약을 타지요. 참 경환이가 아니라. 경환에게 주지 동원은 그럴 줄 알았다면서 쌀을 외상으로 더 많이 퍼져. 포대로 퍼졌어요. 자루로, 자루, 쌀자루로. 그의 행동이 과간이죠. 그 스승의 그 제자야? 어냐? 동원 주지는 경허선사 이미 모신 바가 있고 경허선사를 속속들이 알고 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또한 경허는 경허선사가 이미 대도를 성취한 대승근기임을 잘 아는 터라 절대 경허선사를 의심할 바 없고 믿고 그대로 행동하는 경허의 이 법문은 중도불이를 나타내면서 동학사 법문에서 어린 만공의 마음을 움직인 법문이에요. 만공이 경허선사의 동학사 법문을 듣고 머리 깎게 되죠. 제자가 되는 거고. 나는 그렇지 않다. 뭐가 그렇지 않다. 여기 앞에 그냥 그 누구야? 경허선사 스승. 어?
수법은 아니고 그냥 그 가르침을 수업사로만 인정받은 만화보선이 그냥 온갖 말을 다 하죠. 응? 발걸음도 반듯하게, 뭐 몸가짐도 반듯반듯, 눈동자도 반듯반듯, 뭔 반듯반듯이야 하니까 경허선사가 뭐라 그래요. 경허 자네도 와서 여기 법문 한번 하게 라고 하니까 나는 그렇지 않습니다. 삐뚤어진 나무는 삐뚤어진 대로 곧은 거야. 삐뚤어진 거 곧은 거요. 누가 그걸 삐뚤어졌다고 하나? 곧은 거지요. 누가 그걸 곧다고 그러나? 삐뚤어진 거지요. 뭐에 따라? 마음에 따라서. 그 보는 시각의 마음이 저걸 삐뚤어진 걸로 보면 삐뚤어진 거고 곧은 걸로 보면 아니 내 눈에는 곧은데? 이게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삐뚤어진 것도 아니고 곧은 것도 아니에요. 그 나무는 그냥 나무일 뿐이야. 나무가 무슨 죄가 있나? 어떤 사람은 그걸 반듯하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삐뚤어졌다. 어떤 게 옳아? 어떤 게 옳아? 절대 누구를 알 수 없어요. 찌그러진 그릇은 찌그러진 대로 반듯해. 누가 그걸 찌그러졌다고 그래? 반듯하다고 그러지. 불량하고 성실치 못한 사람은 그대로 다른 사람한테는 착하고 성실하다고 해. 그래요? 안 그래요? 이게 뭔 소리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 중도라고 하는 세계에 들어오면, 응? 중도라고 하는 세계에 들어오면 모든 것이 다 편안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거 안 누르고 그냥 했네. 어찌합니까? 이와 일맥상통을 보여주고 있는 법문으로 그것을 한눈에 받아들인 동훈도 경허의 제자로 손색이 없죠. 그 제자의 그 스승의 그 제자라죠. 그죠? 이후 동훈 역시도 개심사를 지키며 수많은 불사를 욕심이 많다고 그러는데 다 좋은 데 썼어요. 불교를 수호하는 선사가 되었어. 그 원규삼이가 바로 개심사 수지 동훈선사라고 하잖아요. 나중에는 동훈선사라고 그래요. 경허선사의 우무병체에 대한 유래는 이걸 안 누르고 갔나 봐. 유래는 당시 원규삼이라는 사지 시자상에 붙인 이처사는 여러 해 동안 수행하여 스스로 깨침 얻어서 이처사가 유명하게 깨달았다고 하거든요. 어느 날 원규삼의 은사인 항명토일은 이처사를 만나 차담을 하게 되었는데, 일단 또 여기서 끊겠습니다. 맞아? 여기서는 1시 34분이야. <laughs>